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신보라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정말 오랜만이죠. 특히나 여러분들에게 주로 패션 방송으로 만나 뵀었는데 오늘은요, 정말 오랜만에 뷰티 방송으로 찾아왔습니다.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만큼 굉장히 꽉 차고 알차고 또 기가 막힌 아이템들로 2시간 연속 예뻐지는 방송 준비했으니까요. 기대해도 좋으실 만큼 좋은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뷰티 방송으로 2시간 연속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기가 막힌 아이템을 선별하기 위해서 진짜 수많은 제품들 중에 딱 손꼽는 제품들로만 선정을 했는데 그 첫 번째 바로 스킨세라믹의 당나귀 밀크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입니다. 당나귀 밀크라고 하면 뭐 뷰티 관련되신 분들이, 뷰티 관련돼서 이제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나 피부에 좀 민감한데 신경 쓰시는 분들 있으시다면 그럼 아실 거예요. 신보라다! 신보라님이다! 라고 해주셨는데 정말 오랜만이네요. 쿠쿠님 반갑습니다. 또 이렇게 격하게 반겨주시니 500년 만이네요. 아이고 반갑습니다. <laughs> 네, 진짜 오랜만이니까 역시 사람은 이렇게 오랜만에 와야 더 반겨주시나 봐요. <laughs> 정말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좀 잘 지낸 것 같나요? 오늘 제가 오랜만에 오고 또 뷰티 방송 자체가 오랜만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기가 막힌 아이템을 선별하기 위해서 뭐가 좋을까 하다가 당나귀유를 선택을 했거든요. 워낙 이 당나귀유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이제 인간의 모유와 가장 흡사한 진짜 시크릿 아이템이다. 그리고 맛있는 화이트 골드라고 해서 정말 고가의 제품으로 그리고 높은 희소성으로 뭐 고대부터 지금까지 많이 사랑을 받는 제품인데 그 제품을 오늘 이렇게나 준비를 했습니다. 휴가 잘 <laughs> 보내셨나요? 했는데 아니요. 꾸준히 이제 활동을 했습니다. 정말 쿠쿠님이 안 보이는 곳에서 활동을 했네요, 제가. 오늘 굉장히 격하게 반겨주시는데, 기분마저 굉장히, 좋다. 저 이거 쓰고 있어요 해주셨는데, 정말요? 이거 쓰고 계시나요? 정말 오늘 만나보시는 상품이 바로 이 상품인데요. 오늘 스킨세라믹의 당나귀 밀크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입니다. 정말 역시 쿠쿠님은 피부가 좋으신 분인가 보다. 왜냐면요, 피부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나 진짜 피부 관리에 있어서 뭔가 일가견이 있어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바로 당나귀 밀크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이고 또 스킨세라믹이거든요. 근데 쿠쿠님이 쓰고 계시네요. 지난번에 구매했어요. 아, 또 나 없을 때 구매를 하셨구나.
아, 좀 아쉽네. <laughs> 어때요? 후기 좀 즉각적으로 한번 남겨주세요. 네, 어때요? 써보니까 어떠신가요? 저는 우선 일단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실 테고, 그리고 저를 아시는 분들이라면 아실 테지만 피부가 좋았던 사람에서 나빠진 케이스거든요. 잘못된 세안법으로. 그래서 굉장히 뭐 하나 쓰기가 참 민감하고 예민하고 까탈스러워졌는데 그런 제가 선택한 게 바로 당나귀 밀크예요. 그러니까 써보니까 민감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내 피부가 받아들여줘서 그래서 좋더라고요. 후기는 <laughs> 왜요? 밤에 1시간 정도 붙여놓고 다음날 저녁까지 해요 라고 자면, 밤에 1시간 정도 붙여놓고 나면 저녁까지 촉촉해요 라고 해주셨는데 <laughs> 마치 광고인 줄. 그쵸. 저도 밤에 합니다. 밤에 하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 뭔가 하루의 일과를 다 끝낸 다음에 클렌징 깨끗하게 한 후에 이 당나귀 밀크 하이드로겔 마스크팩을 딱 붙이고 눈을 감고 있으면 그렇게 노곤노곤할 수가 없어요. 요즘은 팩이 필수라고 최석혜님이 해주셨는데 맞아요. 특히나 이렇게 좀 날씨가 급변하게 이렇게 좀 더워진 날은 얼굴이 뭔가 화끈화끈하죠. 그래서 붉은기도 싹 올라오고 피지 분비물도 많아지고 기름기도 유분기도 참 많아지는 요때 저는 냉장고에다 딱 넣어놓고 세수하기 전에 넣어놓습니다. 넣어놓고 딱 세수하고 나와서 꺼내서 차가운 걸 싹 붙였을 때 피부가 뭔가 탱글탱글해지는 느낌, 쫄깃해지는 그 느낌이 써보신 분들은 아실